계곡을 따라서 올라오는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연 공기도 정말 신선하고요. 오시면 힐링하고 간다, 건강을 챙겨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지금 주방이랑 홀에서는 아침 준비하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티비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거진 열두 시간 가까이 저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흑염소 진액을 복용을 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세 마리 분량을 만들어 둬서 비치해 두고 있습니다. 보통 세 마리 분량은 매장 안에서 이틀에서 삼 일 상관으로 회전이 되고 있고요. 재주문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만큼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력회복이나 수족냉증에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를 하시면서 일단은 드셔보고 싶어서 복용을 하셨다가 그 부분에 도움이 되셔서 다시 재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여기가 수양농장가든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은 손님들께서 식사를 마치시고 나오셔서 간단하게 티타임을 갖는 경우나 흡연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홀 안에서 바로 나오시면은 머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 바로 옆에가 화장실이고요. 이건 저희 흑염소 진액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적혀 있는 건데요. 이 중에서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꾸준히 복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수양농장가든의 정원입니다. 설경이 예쁘죠? 여름에는 이 화단 주변으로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꽃을 심어 두셔서 더 볼거리가 많고 예뻐요. 그래서 여름철 같은 경우는 보양식 목적으로도 이렇게 찾아오시지만 이 가든의 전경이 너무 예뻐서 겸사겸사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런 공간들 전부 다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공간이라서요. 차는 되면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혹시 빼곡히 채우면은 스물다섯 대까지도 주차를 하게 되고요. 차가 들어올 공간이 없을 때는 저 밖에도 공터가 있거든요. 저 밖에 공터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이쪽은 들어오는 다리 입구예요. 이 다리 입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이 다리 입구 좌우측으로도 여름에는 할머니가 예쁜 꽃나무를 다 심어 두십니다. 할머니가 손재주가 있으셔서 만들기 같은 걸 좋아하세요. 스티로폼으로 만들어 둔 건데 이런 것도 소소한 볼거리 중에 하나죠. 저 위에 보이시는 저 원두막이 십오 년 전에 저쪽으로 음식이 나갔었을 때 저 자리를 원조 원두막이라고 칭하고 저쪽으로도 음식이 나갔었습니다. 저기서 식사하면 진짜 신선이 된 기분이 들었다고 하실 정도로 참 마음에 드셨던 공간인데 지금은 저쪽에서는 식사를 하실 수 없고요. 여름에는 간단하게 차 한잔 마시면서 쉬었다 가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따뜻한 날은 이렇게 밖에 앉아서 쉬었다 가실 수 있고요. 여기 눈도 다 걷어내야겠네요. 가을에는 단풍나뭇잎이 떨어지면은 그것도 또 볼거리예요. 저 앞에 보이시는 거는 염소장입니다. 이 앞에 있는 식당과 염소장의 거리는 한 불과 오십여 미터 정도 밖에 되질 않아요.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죠. 흑염소 농장이랑 흑염소 식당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 집 중에서 쉬지 않고 이십구 년이라는 시간을 달려온 곳은 아마 전국에서 수양농장가든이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이면은 딱 삼십 년이 돼요. 사모님, 사장님께서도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갔는지 모르겠다고 요즘 들어서 늘상 말씀하고 계세요. 한 해 두 해가 갈수록 점점 시간이 빨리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이들과 같이 동반해서 식사하러 오시면 요, 요 나무 그네에서 쉬었다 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여름에 단체로 오시는 분들은 이 공터에 족구 네트를 설치해 드려요. 그래서 족구를 하시고 나서 뭐 식사를 하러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족구를 하러 오실 단체 손님들 같은 경우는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사전에 미리 얘기를 해 주셔야만 지금 이 공간을 족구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미리 얘기를 안 해주시면 이쪽으로 손님들 차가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예약을 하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오늘부터 풀린다 그랬는데 아직도 춥네요. 완전히 꽁꽁 얼었네요. 보시면 수양농장가든의 구조는 이렇게 뒤쪽으로는 산이 자리하고 있고요. 요 앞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배산임수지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시내에 있는 곳이 아니라 계곡을 따라서 올라오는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연 공기도 정말 신선하고요. 오시면 힐링하고 간다, 건강을 챙겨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블로그에 수양농장가든 타이틀을 맛과 멋과 건강의 향연이라고 그렇게 달아뒀는데요. 맛은 음식점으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거고요. 그리고 멋은 수양농장가든의 전경, 이런 풍경을 담은 것을 멋이라 표현했고요. 건강은 흑염소 자체가 약용동물이고 보양식의 개념으로 많이들 찾아주시기 때문에 건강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저희 수양농장가든은 맛과 멋과 건강의 향연이란 그런 타이틀을 붙이게 됐습니다. 이 추운데 이렇게 새들도 <laughs> 날아다녀요. 이런 날씨에도 조용히 지저귀는 새들이 있어서 평화로운 마음이 듭니다. 다음번에는 저 밖에 있는 하우스부터 텃밭까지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외관과 전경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저희 수양농장가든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영상은 지금 뜬 왼쪽의 사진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